네, 오늘은 시즌8 어떤 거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면 전법들이 추가가 됐죠. 전법이 추가가 되고 장수가 추가가 됐어요. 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자, 시즌8이 정확하게 어떤 것들이 달라졌느냐 한번 확인해 봅시다. 무엇이 달라졌는가? 자, 험준한 산세. 방금 얘기한 그 네 가지 그 지형 요소가 추가가 됐다는 거예요. 엄청 머리 써야 됩니다. 그리고 주둔지 건설, 이 동맹 건물이라는 게 추가가 됐어요. 군진이라는 게 추가가 됐는데 재배치할 수가 있고 범위 내에 아군 군사 건물, 그러니까 뭐 망루, 울타리 뭐 이런 것들 있죠. 자, 일단은 첫 번째가 특수 지형, 네 가지의 지형 추가 이거고, 두 번째가 동맹 건물인 선물이라고 할 뻔, 군진 추가. 그리고 아군 소유가 아닌 성지에 908개 효과 감소, 그러니까 상대편들 908개 효과 감소한다는 거예요. 이거 잘 써야 되죠. 우리 908개 있으면 맨날 거기서 다들 그 수십 부대 수백 부대 와가지고 난리를 치잖아요, 며칠 동안. 그거를 효과적으로 깎아내릴 수가 있는 거다. 효과를 감소시킨다. 그러니까 점점 전략적인 요소들이 점점 추가가 되는 거예요, 이거. 자, 그리고 세 번째, 군대 환영. 이건 동맹기술이에요. 비책이라고 생각하시면 이제 쉽게 받아들이시죠. 동맹기술인 군대 환영이 추가. 이거는 국토 범위 내에서 주둔이랑 교전할 때, 전투할 때 부상병 생기잖아요. 우리 그 부상병 회복시키려고 막사로 돌려보내고 성지를 집으로 돌려보내고 해서 다시 나오잖아. 그게 전투 후에 그냥 20%가 바로 회복된다. 그러니까 좀 더 유지력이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러니까 엄청 치고 막을 때 써야 된다는 기술인 거예요. <coughs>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같은 거. 뭐 성지 부시면 이제 파괴되는 거, 뭐 이제 관문 근처로 이전할 수 없는 거, 그리고 45레벨 이상으로는 그 상대편 유저랑 이제 싸워야 경험치를 얻는 거, 이거는 뭐 우리가 알고 있던 거니까, 요런 식으로 이제 시즌8이 재정립이 될 것이다 를 이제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볼 게 뭐냐, 우리 전법들이 추가가 됐잖아요. 뭐가 추가가 됐냐, 일단 혈인쟁봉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아직 일단 테스트 서버에는 안 나왔어. 그래서 살짝 애매해. 이거는 제가 나온다고 확실하게 확답을 드리진 못할 것 같고, 그거 말고 이제 확실하게 추가된 친구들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뭐가 나왔느냐?
보시면, 자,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일단은 카페 내용을 보시면 일단은 이번에 대규모 업데이트로 전법들 몇 개들이 이제 버프가 되고 너프가 되고 뭐 이런 것들, 뭐 아이템 스킬들이 버프가 되고 너프가 되고 뭐 이런 것들 보실 수 있고요. 뭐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성지병 뭐 이런 것들이죠. 리메이크 되고 현기 군략도 더 좋아지고 그런 것들. 하나 나왔다. 자, 유리한 기회. 자, 우리의 기다리고 기다렸던 소중한 친구 태사자의 고유 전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돌격 전법이고요. 시즌 8 전법 추가 땅땅. 자, 유리한 기회입니다. 우리가 가장 좀 익숙한 거는 속승기리로 알고 있을 거예요. 번역이 안 된 그 중국 쪽에서 나왔던 그 전법 이름은 속승기리. 자, 이거를 하면 태사자가 날뛴다 라고 다들 얘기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감태주가 감령의 파군을 얻어서 힘이 굉장히 강해졌는데, 이제 태사자가 유리한 기회를 얻어서 감태주 떡상. 그러니까 태사자 쓰는 게 더 떡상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용맹한 사수 저희가 많이 쓰잖아요. 에그 전법이들도 진짜 많이 써. 근데 용맹한 사수 상위 호환이라고 볼 수가 있다. 자, 효과들을 한번 살펴봅시다. 일반 공격 후에 목표에게 무기 공격 1회 한 대 때리고 허망, 액티브 전법 발동 불가를 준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무기 공격도 세! 만렙이면 185%야. 그리고 확률 아니에요. 일단 치고 나면 1턴 무조건 부여입니다. 허망에 관련해서는 이건 확률 아니에요. 이건 확률인데 태사자가 <coughs> 많이 때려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더 살벌한 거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추가가 됐느냐. 자, 형일진이라는 친구가 추가가 됐습니다. 자, 소리 질러! 다들 이제 육정로, 사마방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 봉시진보단 약할 거야. 봉시진보단 약해도 공존을 할 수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봉시진 대타 가능. 자, 형일진을 봅시다. 형일진은 고유전법이 다 동일해야 쓸 수 있어요. 아마 이제 사마이 덱의 사조학이나 뭐 사조만 이런 친구들한테 이제 가장 중점적으로 쓸 전법일 거예요. 자신의 최고 속성이 만렙일 경우 60 증가하고 우군 대상이 주거나 받는 피해가 30% 감소하고 해당 효과 턴마다 10% 감소. 종료 후에는 주는 피해가 이제 16% 증가, 받는 피해는 4% 증가. 저는 이거 굉장히 좋다고 보거든요. 일단은 그냥 가장 큰 장점은 그거야. 얘네가 공존 가능하다. 이게 아마 굉장히 큰 장점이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요렇게까지가 지금 이렇게 두 개가 일단 확실하게 이번에 추가된 친구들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뭘 살펴봐야 하느냐. 우리가 살펴볼 게 뭐 있어요? 시즌이 바뀌면 장수가 추가가 돼. 그러면 이번에 어떤 장수가 추가가 됐느냐, 그거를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봅시다. 뭐가 추가가 됐느냐. 자, 뭔가 이상해. 주준? 주준? 우리가 알고 있던 주준은 그 사성의 무과금러의 희망, 원소와 함께 쓰는 정말 우리들의 희망, 그랬던 사성 주준. 얻기가 쉬우니까 진급도 항상 풀진급으로 사성 풀진급 주준으로 쓰던 이 주준이란 친구가 왜 노란색이냐? 떴습니다. Special SP 주준 형님이 뜨셨습니다. 드디어. 자, 이로써 원소, 저수, 뭐 SP 원소덱, SP 군웅, 군웅덱이 확실하게 힘을 얻고 티어가 그냥 떡상을 해버렸다. 그동안 그냥 미사일 덱이어서 상대방을 깎아내는 거에서 만족을 했던 그런 원소 덱이 아니라 이제 야 0tier, 1tier 이런 친구들, 야 나도 너네들이랑 머리 비빌 수 있어, 그런 바로 친구가 될 수 있다는 확신. 자, 궁병 S클래스고요. 자, 전법 봅시다. 적군 다수 대상이 2명, 패배 또는 모반 상태이면 적군 제압, 적군이 주는 책략 피해 감소시키고요. 통솔 영향입니다. 그리고 턴마다 조금씩 감소를 해요. 두 번째 턴에 적군 전체에다가 모반 상태 부여, 피해율 66.7%. 아, 이거는 레벨이 낮아서 그래요. 자, 이거를 한번 만렙으로 한번 찍어봅시다. 몇 프로까지 올라가느냐. 자, 피해는 39% 감소고요. 이거는 피해율 120%까지 올라갑니다. 이거는 무력이나 지력 중에 높은 항목 영향이고 방어 무시예요. 2턴 지속이고요. 주장일 경우는 생략 피해 감소치가 45%까지 증가를 하는데 6% 정도니까 제가 보기엔 그냥 원소나 이런 친구들을 주장으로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지휘기예요. 이로써 군웅덱의 개떡상을 노린다. 자, 장수 추가.
시즌 8 장수 추가입니다. SP 주주. 자, 원소 군웅덱들 티어 떡상을 노린다. 어마무시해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친구가 등장을 했습니다. 자, 드디어 여성 장수가 추가가 됐어요. 자, 왕원희입니다. 자, 이 친구 열전 봅시다. <coughs> 자, 우리 사마소의 아내이자 왕숙의 딸 왕랑의 손녀입니다. 굉장히 똑똑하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던 그런 역사적인 위인입니다. 자, 지전법을 볼게요. 수신만물. 이 친구도 역시나 지휘기. 자, 왕원희 홀수턴에 35에서 38.9. 이것도 한번 만렙 상태에서 퍼센트 확률을 볼게요. 자, 홀수턴에 70% 확률, 지력이죠. 무력이 가장 높은 장수가 주는 무기 피해가 20% 증가. 자, 이것만 들으면 뭐가 떠올라요? 난 그거밖에 안 떠올라. 여포덱. 우리 깡패 여포덱. 자, 여각항 이런 거에서 황어령의 역할을 대신해줄 수 있는 친구가 오히려 어떻게 보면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친구가 나왔다 라고 저는 보거든요. 자, 목표가 연격 상태가 아닐 경우에는 일반 공격 1회 또는 책략 피해 부여. 그러니까 얘는 딜까지 넣어준다는 거야. 여각항이나 뭐 이런 덱들, 여포나 여하항, 여태황 이런 거면 이 둘의 그 서브딜, 깡딜 막 그런 걸로 했는데 얘는 나도 살짝쿵 딜을 넣어줄게 라는 느낌이죠. 짝수턴에는 70% 확률로 힐까지 넣어줘. 치료율 86%. 야, 전 정말 좋다고 봅니다. 자, 여포야, 내가 너 더 강해지게 해줄게. 이런 여포나 이런 좀 깡딜 물리 딜러들한테 되게 supporting을 굉장히 잘해줄 수 있는 친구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이렇게 두 명의 장수가 추가가 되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일단 시즌8 간단하게 좀 알아봤고요. 테섭은 이제 곧 종료가 됩니다. 그 얘기인 즉슨 이제 시즌8이 얼마 남지 않았다. 자, 다들 이렇게 좋아진 점들을 토대로 시즌8을 좀 더 재밌게 즐기시면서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면 좋겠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바 다들 안녕!